무언가 완전히 뒤집히는 어떤 지점이 있을 것이다. 새로운 기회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것이다. 온갖 새로운 자원들이 나타나고 상황들이 이상하게 그 길로 가도록 펼쳐질 것이다. 당신이 하는 일이 바뀌는 걸 보기 시작할 것이다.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시작하고 야심찬 계획이 있었던 분들 계실 거예요. 야심찬 계획까지는 아니어도 새해엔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직 시작 못하고 있는 것도 있을 거고요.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이 제대로 의지를 불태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영상입니다. 두뇌 재조정을 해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저자인데요. 존 아사라프의 저서 부의 해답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래전 나사에서 엄청나게 흥미로운 실험을 하나 했는데요. 결과가 꽤나 충격적입니다. 우주인이 오랜 기간 무중력 환경에 노출되면요, 공간, 방향 감각 상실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증상이 우주인들의 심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다소 위험한 실험을 한 거죠. 나사는 실험 대상자들에게 특수 제작한 안경을 쓰게 합니다. 눈에 비치는 모든 상이 백팔십 도 뒤집어져 보이는 안경이었어요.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은 이십사 시간 내내 이 안경을 착용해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잠잘 때도 벗을 수 없었고요. 그렇게 한 달 뒤 대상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했습니다. 사람이니까 당연히 처음에는 극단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렸어요. 그런데 또 사람은 적응이란 걸 하잖아요. 실험이 시작된 지 이십칠 일째 실험 대상자 중 한 명에게 충격적인 현상이 일어났는데요. 그의 눈에 비친 세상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겁니다. 이 사람을 필두로 며칠 더 지나자 실험에 참가한 모든 사람들에게도 같은 현상이 일어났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낯선 정보가 이십육 일에서 삼십 일 동안 계속 지속되니까 뇌가 자기 스스로 신경회로 배선들을 새로 조정한 겁니다. 눈으로 들어오는 뒤집힌 정보들을 다시 백팔십 도 뒤집어서 인식하도록 한 거죠. 이에 대해 존 아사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새로운 지각 정보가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동안 지속적으로 주입될 때 뇌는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걸 인정하고 이 새로운 환경이 이제는 정상적인 상태라 여긴다. 여기서 오, 신기하긴 하네 이러고 끝내면 안 됩니다. 이걸 내 삶에 끌어들여서 적용하고 고의적으로 이용해야죠. 그러면 그냥 신기한 어떤 실험 결과가 이제는 내 인생 바꾸는 보석 같은 인사이트가 되는 거니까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마치 이십육 일째 안경을 쓴 실험 참가자의 뇌가 그 환경에 적응해버린 것처럼 여러분의 두뇌를 재조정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 그 목표에 최적화된 뇌를 만드는 거죠. 총 여섯 단계인데요. 진짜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일 단계, 선명한 목표를 세웁니다. 이 단계, 이 목표를 소리내서 말합니다. 삼 단계, 이 목표와 조금이라도 관련되어 있는 긍정적인 경험을 소환해 보세요. 이 목표에 좋은 감정을 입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목표에는 반드시 감정을 입혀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그 목표에 반드시 감정을 입혀야 합니다. 사람은 결국 감정으로 행동하니까요. 사 단계, 뇌의 신경회로 변경을 위한 준비물이 있어야 해요. 가령 비전보드 혹은 관련된 시청각 자료들이 그거죠. 요즘은 그냥 스마트폰으로 몇 초면 찾을 수 있으니까 이건 역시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특히 시각 자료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림 우월성 효과가 뇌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엄청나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넣어드린 대저택 연구소 팔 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 단계, 이제 매일 하루 두 번씩 잠들기 전, 일어난 직후, 앞서 신경회로 변경을 위해 모은 시각 자료들로 만든 그림을 이제 여러분이 눈을 감고 상상하는 겁니다. 길게 할 필요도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출근 준비해야 되는데 이걸 언제 하나 라는 생각 드실 수 있는데요. 정 시간이 없다면 일 분이라도 해보세요. 육 단계, 글로 쓰고 관련된 오디오를 듣고 영상을 보는 것, 이런 것들을 소위 총동원해서요. 여러분의 목표, 원하는 삶, 그걸 선명한 이미지로 만든 다음 이걸 머리에 각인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매일 해야 돼요. 네. 여러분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겠다는 마음을 먹었다고 해볼게요. 과거에 마라톤을 해본 적이 있든 없든 여러분은 마라톤을 완주하려면 어떤 게 필요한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쨌든 마라톤 완주를 위한 과정을 뭐 삼, 사일 만에 뚝딱 끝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날마다 훈련을 해야죠. 근육을 기르고 폐와 심장, 다리와 팔, 여러분의 모든 정신력까지 마라톤이라는 이 새로운 활동에 하루도 빠짐없이 적응을 시켜야 하니까요. 네, 여러분, 여기서 제가 지금까지 백 번도 넘게 전해드렸던 메시지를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절대로 영인 날을 만들지 마세요. 매일 백으로 완벽하게 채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인 날을 만들지 않는 것, 그러니까 매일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존 아사라프는 이 여섯 단계를 실제로 해보면 뇌의 신경망이 재조정된다고 강조하는데요. 마치 우주인들이 백팔십 도 뒤집어진 상을 다시 뒤집어서 본 것처럼 내가 그걸 어떻게 해 했던 사람이 이제는 그 정도 하는 게 그냥 당연한 사람으로 뇌를 완전히 재조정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과정이 막 엄청난 노력을 들이고 엄청난 집중력, 사고력을 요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우습게 보고 안 할 뿐 어렵거나 힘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더 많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요, 생각만 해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날 것만 같은 진짜 설레고 기분 좋아지는 바로 그걸 여러분 목표로 삼으세요. 여러분이 감정을 실을 수 있는 거면 뭐든 좋습니다. 순자산, 연간 총수입, 몸무게, 어떤 성적이나 시험 합격 다 좋아요. 다만 이런 것들에 여러분의 감정을 입혀야 합니다. 감정을 잘 입히고 나서 실제로 상상하니까 설렌다? 그럼 목표로서 합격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구체적인 문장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아사라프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어떤 생생한 경험을 상상할 때 뇌는 그 경험을 마치 당신이 앉아있는 의자나 당신의 손처럼 구체적이고 생생한 실제 현실로 바라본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는 당신만의 명확한 문장이 있어야 한다. 그 다음 이 목표를 실제로 소리내서 여러분 귀에 들려주는 거죠. 이걸 하는 이유는 강력한 자기 확신을 갖기 위함인데요. 의사소통 과정에서 전달되는 의미 중에 사람이 하는 말 자체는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해요. 대신 신체 언어, 즉 얼굴, 표정, 말투 이런 비언어적인 것들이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이거 해낸다고 선언할 때 그냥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표정, 내 말투, 그리고 진짜 내 속마음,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욕실에서 혼자 거울 보면서 지금 여러분이 하겠다고 하는 그 목표를 여러분 스스로에게 말로 해보십시오. 거울 속 그 사람에게 신뢰가 가나요? 정확히는 그 사람이 신뢰가 가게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여러분 목표에 대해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진심으로 인생 바꾸고 싶다면요, 나에 대한 믿음, 확신부터 바꿔야 합니다. 그럼 내 스스로에 대한 믿음, 확신, 이걸 어떻게 바꿀까요? 지금까지 살아오며 여러분이 느꼈었던 긍정적인 기억, 보다 정확히는요, 그 긍정적인 기억에 묻어있는 긍정적인 감정을 떠올려서 그 기분을 딱 캡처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여러분 목표에 붙이는 거죠. 특정한 감정, 즉 설레임, 감동 같은 감정을 실어야 해요. 왜? 사람은 결국 감정으로 움직이니까요. 연료인 겁니다. 존 아사라프는 이렇게 말해요. 살아오면서 특별히 강력한 힘을 느꼈던 긍정적인 사건, 혹은 짜릿한 전율이나 승리감을 느꼈던 순간을 검색하라. 당신이 찾는 것은 뇌에 이미 존재하는 신경무늬이다. 이 신경무늬는 고착성, 즉 어떤 생각이 들러붙을 수 있는 강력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아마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살면서 감정을 불러오는 이런 연습 한 번도 안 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감정이란 건 뇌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특히 강력한 감정을 다시 딱 떠올리는 순간 뉴런이 시냅스 간극을 뛰어넘으면서 신경 전달 물질과 함께 단백질까지 방출된다고 해요. 그 결과 그 사건은 신경회로에 결합이 되고 그 결합의 강도는 단순한 기억들보다 엄청나게 강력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삶, 여러분의 그 목표는 어느 순간 당연한 게 됩니다. 이 감정을 여러분의 목표와 결합시켜야 하는 이유는 더 있습니다. 뇌는 실제 일어난 사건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지만 어쨌든 그 사건이 얼마나 강한 인상을 남겼는지는 구분을 해요. 그러니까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든 상상 속에서 일어난 일이든 감정이 크고 깊으면 뇌에 훨씬 깊게 각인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고요. 네, 결국 우리가 하려는 건 잠재의식에 강하게 각인시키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가 강하게 각인시키는 거냐라는 기준에 대해서 존 아사라프는 반복과 충격 두 가지 요소라고 강조하는데요. 반복은 뭐 간단하죠. 걷는 법, 말하는 법, 무언가를 익히는 법 전부 다 사실 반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반복은 습관을 낳잖아요. 생각도 똑같아요. 반복하면 그 생각은 습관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청나고도 근본적인 문제에 많은 분들이 부딪힙니다. 반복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요. 반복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으세요. 우리는 반복하기를 참 힘들어합니다. 반복이 왜 그렇게 어려울까요? 충격이 없어서 그래요. 단순한 반복은 어떤 감정이 동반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정서적인 충격이 없어서 습관의 뿌리가 깊이 못 내려가고 지속력이 약한 거죠. 그래서 감정이라는 요소가 정서적인 충격으로 탁 작용했을 때 사람은 지속할 힘이 생깁니다. 네, 반복과 충격은요, 사람 인생 바꾸는데 무조건 필요한 두 가지인 거죠. 지금까지 여러분의 목표를 선명하게 만들고 확신을 불러넣고 감정까지 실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이걸 물질적인 소재로 전환시키세요. 한마디로 눈에 자꾸 보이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의 그 목표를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 혹은 글을 눈에 보이는 곳곳에 붙여놓는 거죠. 스마트폰 배경으로도 해놓고 책상 위, 화장대 위, 식탁 위, 냉장고에 붙여놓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안 할 사람은 안 합니다. 다만 간절하다면요. 우리 뇌 처리 용량의 무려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이 시각적인 정보를 여러분 눈앞에 항상 보이게 만들어 버리는 걸 정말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 단계, 이 이미지들을 잠재의식에 각인시킵니다. 어떻게 해요? 매일 하루 두 번 잠들기 전, 깨어난 직후 시각화를 통해서 말이죠. 아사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날마다 같은 시간에 하면 가장 좋다. 왜냐하면 인간의 신체는 이십사 시간 주기의 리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전문 운동선수, 음악가, 무용가, 그리고 작가는 특히 이런 사실을 잘 알고 활용한다. 날마다 정해진 시각에 연속해서 오 일간 시각화를 하면 시각이 일정하지 않을 때 비해 효과가 좋아진다. 그렇다고 강박을 갖지는 마라. 이상적인 시각은 지나치게 집중이 잘 되는 각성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몸이 조금 피곤할 때다. 또렷한 당신의 의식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비몽사몽한 순간이 잠재의식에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각이다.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시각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와 저녁에 자기 전이다. 낮 동안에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다. 잠시 짬을 내어 일상에서 벗어나 혼자 조용하게 있을 수 있다면 언제든 상관없다. 낮 시간에 잠깐 도둑잠을 자는 그 순간도 시각화, 즉 두뇌 재조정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이다. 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보통 일상에 너무 깊이 매몰돼서 끊임없이 뭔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뇌가 보내는 섬세한 신호들을 놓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바벨이나 덤벨을 들고 섬세하게 근육을 단련시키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목표를 달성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가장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이 시각화란 근육을 잘 발달시켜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위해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딱 삼십 일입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마치 우주인들이 착용한 안경처럼 여러분 일상으로 만들어야죠. 네, 여러분, 존 아사라프의 인사이트를 가져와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요, 사실 의도하는 바가 따로 있었는데요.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불안함과 불편함이 사라지는 것. 진짜로 그걸 원하는데 될지는 모르겠다. 목표를 두고 계속 이런 상태로 몇 년 혹은 몇십 년 시간만 지나서 여전히 인생 똑같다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통해 이제 어느 순간 딱 긴장이라는 걸 일상에서 잘 느끼지 못하면서 여러분의 목표가 그냥 당연한 게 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설마, 혹시라는 말들이 당연히로 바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은 본인이 상상한 걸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꾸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 아사라프는 이렇게 말해주는데요. 삼십 일 두뇌 재조정 과정에선 이걸 알아야 한다. 무언가 완전히 뒤집히는 어떤 지점이 있을 것이다. 순자산 십억이란 기회들이 당신을 기다리는 모습이 보이는 어떤 지점에 도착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의 행동과 선택이 바뀌는 것도 보일 것이다. 새로운 기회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것이다. 온갖 새로운 자원들이 나타나고 상황들이 이상하게 그 길로 가도록 펼쳐질 것이다. 당신이 하는 일이 바뀌는 걸 보기 시작할 것이다. 사실 당신의 삶도 바뀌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단 한 가지 원인에 의해서 비롯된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먼저 바뀌었다는 사실이다. 이게 진짜 사실일까? 뒤집어지는 순간이 올까? 기회들이 진짜 나타나나? 상황들이 이상하게 목표로 가는 것처럼 진짜 그렇게 굴러갈까? 네, 여러분. 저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직접 해봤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직접 해보시면 정말 모든 게 명확해질 겁니다. 여러분이 팔 분마다 여러분 스스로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 뇌를 서서히 망가뜨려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궁극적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 내용을 전부 끝까지 들었을 때만 이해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요, 이백삼십억 개의 뇌세포 중에서 약 구십팔 퍼센트가 말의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유독 우리 뇌를 서서히 잠식시키는 말의 종류가 있는데요. 다름 아닌 거짓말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심리학자 제럴드 제리슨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사람은 하루 평균 이백 번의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제럴드 제리슨은 스무 명의 몸에 소형 마이크를 부착해서 사람이 도대체 하루에 거짓말을 얼마나 하는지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 정말 사소하고 의례적인 말들까지 다 포함하면요, 사람들은 하루에 약 이백 번, 시간으로 따지면 약 팔 분에 한 번씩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노트르담 대학교에서는 거짓말이 실제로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를 발표합니다. 연구원들은 십 주 동안 한 그룹에게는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라는 지시를 했고요. 다른 그룹에게는 거짓말을 마음껏 해도 된다는 상황을 제시합니다. 십 주 뒤 거짓말을 줄인 참가자 그룹은 거짓말을 계속한 그룹 참가자들보다 두통, 인후통, 긴장, 불안 등 건강 문제가 훨씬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반대로 거짓말을 했을 때 두통, 불안 등 전반적인 건강이 악화된 거죠. 알게 모르게 그동안 내 컨디션을 망가뜨린 주범이 내 거짓말 때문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거짓말은 뇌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데요. 특히 뇌 속 복숭아 씨앗이라고 불리는 편도체의 크기가 실제로 커진다는 연구 결과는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에도 게재된 바 있습니다. 편도체는 공포, 불안, 두려움, 부끄러움 같이 부정적인 감정들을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쥐를 이용한 실험 결과 쥐의 편도체를 인위적으로 제거를 했더니 공포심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래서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니까 심지어 고양이한테 덤비는 행동까지 했다고도 합니다. 영국 런던에 소재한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의 심리학가 텔리 샤롯 교수는 거짓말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 자세히 파헤치기 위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샤롯 교수는 거짓말을 할 때 우리 뇌에서 도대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기능성 자기공명 영상 촬영 장치로 관찰했는데요. 네, 여러분 여기서 잠깐 우리 대저택 연구소에서 이 기능성 자기공명 영상 촬영 장치가 굉장히 자주 언급되는데요. 이게 도대체 뭔지 간단히 딱 말씀드리면요. 에프엠알아이는 엄청나게 강한 자기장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가려진 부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일반적으로 뇌와 척수, 근육, 연골 등을 자세히 보는데 매우 유용하고요. 우리 뇌는 에너지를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는 기관이잖아요. 그래서 두뇌의 특정 부분이 활성화되면 당연히 그쪽으로 피가 많이 쏠립니다. 혈류가 증가하는 거죠. 이로 인해 혈당과 산소 공급도 증가하게 되고요. 이때 뇌에 산소를 전달해주는 것은 적혈구인데요. 적혈구에는 철 성분이 풍부합니다. 에프엠알아이는 강력한 자기장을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죠. 철 성분이 자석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뇌를 이 에프엠알아이로 측정하면요. 뇌의 어떤 부분에 피가 더 많이 모이는지를 통해 지금 뇌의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고 있는지 딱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샤롯 교수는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의 지원자 팔십 명에게 일명 거짓말 보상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들의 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관찰했는데요. 여기서 거짓말 보상 게임이 뭐냐면요. 실험 참가자들에게 병에 동전이 들어있는 사진을 보여주고 병 속에 든 동전의 개수가 몇 개인지 옆에 앉아서 파트너 역할을 담당하는 연구진에게 알려주는 단순한 게임입니다. 연구진은 실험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옆에 앉아서 파트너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연구진 눈에는 동전이 든 병의 일부만 보이거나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동전의 숫자를 정확히 세어서 연구진에게 알려주세요. 연구진이 동전의 개수를 정확하게 말하면 보상을 드립니다. 이 과정은 육십 회 정도 계속 진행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상한 상황이 펼쳐지는데요. 실험 참가자가 동전이 세 개 있다고 옆에 앉아있는 파트너인 연구자에게 정확히 말하면요. 그 파트너 연구진은 계속 다섯 개 혹은 여섯 개라고 부풀려서 말을 하는 겁니다. 처음에 실험 참가자들은 이렇게 생각했겠죠. 이 사람은 왜 내가 알려준 것보다 숫자를 더 높게 자꾸 얘기하지? 그런데 또 이상한 게요. 숫자를 더 높게 부풀릴수록 더 많은 점수를 받는 거죠. 파트너 역할을 하는 연구진과 점수를 주는 연구진이 의도적으로 실험 참가자들이 거짓말을 하게끔 상황을 조성하는 겁니다. 의아해하던 실험 참가자들은 결국 자기가 본 동전 숫자와 무관하게 숫자를 크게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요. 네, 거짓말을 한 거죠. 그리고 횟수를 거듭할수록 거짓말하는 스케일, 즉 부풀리는 액수가 커지고 그 빈도도 높아졌습니다. 이들의 뇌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실험 참가자들이 맨 처음 동전 개수를 부풀려 말할 때 이들의 편도체는 활성화되면서 크기도 확연히 커졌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자기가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에 부끄러움을 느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실험 참가자들이 이제 거짓말을 계속 반복할수록 편도체 신호는 점점 약해졌다고 합니다. 인간의 뇌는 자극이 반복되면 이거에 대해 민감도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거짓말을 제어하는 소위 양심의 작동에도 이 현상이 그대로 적용된 거예요. 이에 샤롯 교수는 말합니다. 거짓말을 많이 할수록 자기 자신에게 부끄럽거나 거리끼는 감정이 줄어들면서 점점 더 능숙해지게 된다. 네, 거짓말이 더 이상 이상한 것, 나쁜 것으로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 내가 진짜 그걸 믿는 상태, 이게 바로 공상허언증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 뇌는 거짓말이 거짓이 아니라 진짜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공상허언증은 일반적으로 거짓말을 지어서 말하고 다니면서 자기도 그 사실을 철석같이 믿는 병적인 상태인데요. 그러니까 거짓말 중에서도 가장 극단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관련해서 떠오르는 인물이 한 명 있죠. 이 공상허언증의 단적인 예로 미국인 잭 몽고메리 판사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에서 부패 혐의로 기소돼 재판을 받다가 자살한 사람인데요. 그가 평소 주변 지인들에게 굉장히 자주 하던 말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 전쟁 때 중공군에게 붙잡혀서 모진 고문을 받았다라는 말인데요. 그런데 수사 도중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요. 그는 애초에 군복무 때 한국으로 파병 자체를 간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그를 조사한 정신과 의사에 따르면요. 그는 어릴 때 아버지로부터 심한 가정폭력을 받으며 자라왔고 성인이 되어서는 어린 시절의 이 상처를 뭔가 그럴듯하게 합리화하기 위해 거짓말을 지어내는 걸 계속 반복하다가 결국 그 거짓말들을 진짜로 받아들이게 된 경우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또 아예 이 편도체의 손상을 입은 사람의 경우에도 공상허언증은 나타나기도 하고요. 자신이 만들어낸 세상 속에서 진실이 무엇인지 판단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공상허언증이 이렇게 이렇게 위험하다, 하면 안 된다, 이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이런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거짓말이라는 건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내가 어찌하지 못하는 거짓말들이 참 많잖아요. 특히 사회생활하면 심지어 좋은 방향이나 의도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경우도 정말 허다합니다. 그래서 아까 영상 초반에 제가 소개해드린 실험에서도 인간이면 보통 약 팔 분에 한 번꼴로 하루에 이백 개의 크고 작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그냥 거짓말은 무조건 안 돼, 계속 그러면 공상허언증 걸린다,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건 사람인 이상 그냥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그렇구나 하면서 지나쳐 보내기에는 뭔가 굉장히 아쉽죠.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건 최대한 현명하게 내 인생에 유리한 쪽으로 바꿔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암시, 이건 어떨까요? 거짓말로 나를 속이는 거니까 역시 나쁜 걸까요? 일단 자기암시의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기암시는 잠재의식을 새롭게 바꾸는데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암시라는 건 마음속에 다른 생각, 다른 상상을 심는 행위죠. 일종의 자기 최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말이나 시선, 감정, 소리 등 모든 환경에 영향을 받는 우리가 어느 상황에 놓여 있든지와 관계없이 내 생각과 감정이 불필요하게 막 휩쓸리지 않게 만드는 게 이 자기 암시의 목적입니다. 네, 부정적인 생각에 막 휘청거리지 않도록 내 스스로를 돌보기 위한 해결책이 바로 긍정적인 자기 암시인 거예요. 자기 암시와 자기 기만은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인데요. 나를 돌보고 나를 믿고 나를 수용해 줄 수 있는 건 수용하고 개선할 건 개선하는 긍정적인 태도가 바로 자기 암시. 그 반대는 자기 기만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전부 다 매일 자기 암시나 자기 기만 둘 중에 하나를 하며 살아가고요. 스탠퍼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클로드 스틸이 학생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요, 자기 암시가 어떤 힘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한 실험을 진행했어요. 첫 번째 그룹에게는 나는 상위권 학생들과 경쟁해서 이겨야 한다라는 경쟁, 남과 비교라는 부정적인 신호들을 받게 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비교당하던 이런 부정적 환경 자체를 다 차단했어요. 세 번째 그룹은 부정적 신호를 차단하는 건 물론이고요, 공부는 내 인생에 의미 있는 경험이다 라는 긍정적인 신호까지 함께 받게 했고요. 실험 결과 첫 번째 그룹의 성적은 실험 전과 큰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반면 두 번째 그룹의 성적은 두 배가량 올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의 성적은 시간이 갈수록 성적이 계속 오르면서 긍정적인 자기암시의 효과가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이 자기암시는요, 사람을 부르는 호칭과도 관련이 있어요. 이건 제가 제 스스로 굉장히 자주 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지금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 칠 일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몇 년 동안 매일 글을 읽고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사람인지라 가끔씩 글을 쓰는 게 꽤나 어렵고 번거롭고 가끔은 까마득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그걸 언제 다 읽고 그걸 또 언제 다 쓰나, 이런 생각 말이죠. 그런데 그럴 때 제 스스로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슈퍼 라이터다. 나는 한 번 글을 쓰기 시작하면 글을 줄줄 써내려가는 writing machine이다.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실제로 그렇게 글이 써집니다. 제가 지금도 하고 있는 이 방법을 실제로 측정한 실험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의 어느 트럭 서비스 회사에서 운송 계약의 육십 퍼센트가 잘못되는 바람에 매년 이십오만 달러, 우리 돈 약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 달하는 손실이 발생했다고 해요. 원인을 대대적으로 조사해 보니까 컨테이너 작업을 하는 근로자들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자, 여기서 회사는 어떻게 했을까요? 신박하게 이 근로자들의 호칭을 바꿔버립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인부라고 불렀거든요. 그런데 사내 호칭을 공식적으로 장인으로 바꾸고 실제로 그렇게 불렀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기간에 그 효과가 나타났는데요. 육십 퍼센트에 달했던 배송 관련 실수가 한 달 만에 십 퍼센트로 줄어들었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자기 암시를 통해 신체 나이를 젊게 만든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서울대학교 곽세율 교수 연구진은 건강한 노인 육십팔 명을 대상으로 자신의 실제 나이 말고 자신이 생각하는 나의 주관적인 나이를 스스로 평가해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와 엠알아이 촬영본을 비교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가 진심으로 자기 원래 나이보다 젊다고 생각하는 노인들은요, 뇌의 회백질 부피가 더 컸고 실제로도 기억력, 계획 능력 전부 같은 나이대의 노인들보다 훨씬 더 높게 나타난 겁니다. 제이에이 헤드필드라는 영국의 정신분석학자는 자신의 저서 힘의 심리학에서 긍정적 자기 암시가 얼마나 위력을 발휘하는지에 대한 실험 결과에 대해 이야기한 바 있는데요. 그는 악력 측정기를 사용한 실험을 진행합니다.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이제 각자에게 서로 완전히 다른 자기 암시 문구를 제시했어요. 이게 과연 이들의 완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한 겁니다. 먼저 평소 힘대로 악력계를 힘껏 쥐게 해서 일단 기준을 잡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의 평균 악력은 백일 파운드, 약 사십오 킬로그램이었어요. 그 다음 첫 번째 그룹 참가자들에게는 사실 당신은 약하다 라는 암시를 계속하게 합니다. 이 암시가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겠다고 판단된 시점에서 다시 악력 측정을 했는데요. 이들의 평균 악력은 이십구 파운드, 약 십삼 킬로그램으로 보통 수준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낮게 나온 겁니다. 두 번째 그룹 참가자들에게는 사실 당신은 강하다 라는 암시를 준 후 마찬가지로 일정 시점 이후 악력을 다시 측정했어요. 그랬더니 평균 악력이 무려 백사십이 파운드, 약 육십사 킬로그램에 달한 거죠. 강하다는 암시를 지속적으로 받은 참가자들의 악력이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겁니다. 이 암시는 이들이 원래 가진 객관적인 힘과 완전히 무관했는데 말이죠. 어찌 보면 거짓말인 겁니다. 그런데 이걸 종이 한 장 차이로 바꿔냈죠. 나를 독려하도록 혹은 나를 무너뜨리도록. 어느 날 한 기자가 빌 게이츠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세계 제일의 갑부가 된 비결이 뭔가요? 빌 게이츠의 답은 간단하면서도 명료했습니다. 저는 날마다 스스로에게 두 가지 최면을 겁니다. 하나는 오늘은 왠지 큰 행운이 나에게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라고 상상합니다. 빌 게이츠는 아침에 집을 나서기 전 거울 속에 있는 자신의 눈을 똑바로 보면서 자신에게 적극적인 자기 암시를 했다고 합니다. 네, 자기 암시 그리고 거짓말. 여러분은 여기에 어떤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시작은 이질적이었으나 반복되면 결국 진짜로 그걸 믿어버리는 상태로까지 갈 수 있다는 데엔 반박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내가 믿는 그것이 누군가 손가락질하며 공상허언증이라고 말하는, 정확히는 나를 파괴하고 다른 그 누군가에게까지 피해를 미치는 것일지, 혹은 자기 암시의 긍정적인 효과가 저렇게 나타났구나, 저 사람 성공했네 라는 상태로 나아갈지는 정확히 그 내용에 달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심코 하루에 이백 번, 팔 분에 한 번씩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다면요, 거기에 꼭 여러분을 독려하는 긍정적 자기 암시를 끼워 넣어 주셔야 합니다. 스스로 매일 나한테 가혹하게 대하고 안달복달하고 자기 비판하는 건 이제 멈추시고요. 그 화살표가 바람직하고 긍정적이고 여러분이 변하고 싶은 쪽이면 됩니다. 그런 감정을 듬뿍 담아 긍정적인 자기 암시 문장을 만들어도 좋고요.
이건 목표와는 또 결이 다르니까 너무 막 구체적일 필요도 없어요. 우리 뇌는 단어 하나하나를 접수하니까요. 긴 문장보다 간단한 문장이 오히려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 문장은 어떨까요? 나는 오늘 어제보다 모든 면에서 나아지고 있다. 나라는 사람을 일으키는 자기암시는 훈련을 통해 엄청나게 향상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미국 플로리다 주립대 심리학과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입니다. 오늘은 바우마이스터 교수의 말로 대저택 연구소 마치고자 합니다. 강한 의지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운동선수가 근육을 기르듯 훈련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다. 마인드의 힘과 관련해 대저택 연구소를 통해 더 알아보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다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세상의 모든 연구 사례들을 모아서 여러분 성공에 바로 당장 여러분의 오늘 내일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